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십삼 장 묵상입니다. 본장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 역사와 언약 갱신을 통해 신앙과 선민의 정체성 회복을 이룬 후 얼마 되지 않아 다시금 백성들이 신앙적 타락에 빠졌음을 서술합니다. 성벽 봉헌식 후에 백성들은 모세의 율법책을 낭독했습니다. 율법책에서 암몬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는 조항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모세 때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영접하지 않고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율법을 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 가운데 있던 이방인들을 축출함으로써 선민 공동체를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의 내용은 느헤미야의 회고에 해당하는 것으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떠나 아닥사스다 왕에게 다녀온 사이에 벌어졌던 일로서 제사장 엘리아십이 성전뜰에 큰 방을 만들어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주었습니다. 그는 도비야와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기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십일조와 거제물을 보관하는 거룩한 방을 개조해서 이방인인 도비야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 레위인들에게 돌아갈 십일조가 제대로 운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성전을 떠나 다른 일을 하여 생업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해 성전 제사가 올바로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백성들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고 타락에 빠져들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 가서도 이스라엘의 형편을 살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자 다시 왕의 허락을 얻어 귀국하여 개혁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백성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운반하고 포도주와 짐을 지고 예루살렘에서 음식물을 파는 것을 보았습니다. 심지어는 두로 사람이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 물고기와 다양한 물건을 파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범한 백성과 귀족들을 경고하고 꾸짖었습니다. 경고로 그치지 않고 안식일 전날 밤부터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 성문을 닫고 측근들을 통해서 성문을 통제하게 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포로 생활 중에서 가까스로 회복시키셨는데 또다시 율법을 어기고 타락하면 더 큰 재앙이 임하리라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신 것은 우리를 복되게 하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에 만나를 거두러 나가지 않았지만 굶지 않았고 풍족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안식일을 준수하게 되면 하나님이 마련하신 복을 풍족히 누릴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들과 결혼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자녀들 절반은 이방 사람들의 말은 할지라도 유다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에 큰 충격을 받아 다시는 자녀들을 이방인과 혼인시키지 않겠다고 맹세하게 했습니다. 백성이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다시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면 성전과 성벽을 쌓은 일도 소용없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에 느헤미야는 격분하였습니다. 하나님 백성은 죄를 접할 가능성을 애초에 차단해야 합니다. 성결함은 순식간에 깨지고 회복하기가 지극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과 통혼 문제는 에스라가 귀환하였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 돌아간 사이 또다시 잘못을 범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산발랏의 딸과 결혼한 제사장을 이스라엘에서 축출하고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한 몇몇 사람에게 형벌을 가해 본보기로 삼는가 하면 백성들로 이방인과는 절대 통혼은 하지 않겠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 가문인 엘리아십의 손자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쫓겨나면서도 아내와 이혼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장인 산발랏은 당시 사마리아의 총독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차라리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출교를 당할지언정 부와 권력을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느헤미야는 제사장 직분을 더럽히고 세상 영화를 찾아 떠난 그를 잊지 말고 기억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성결함을 잃어버리면 성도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끝까지 변함없도록 세상의 돈, 권력, 쾌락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오직 믿음의 길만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